One day 세미나 직강 오랜만입니다. 이놈의 코로나가 빨리 좀 물러가야 될 건데, 또 우리는 뭐 물러가든 물러가지 않든 어떻든 할 일들은 계속 해 나가야 되는 겁니다. 애터미는 네트워크 마케팅 역사를 새로 쓰겠다고 선언을 하고, 처음부터 선언을 하고 출발을 했던 회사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역사를 애터미가 새로 써왔다는 것은 이제 자타가 공인하는 바입니다. 우리 애터미가 네트워크 마케팅의 역사를 새로 써온 부분 중에 하나가 제품 가지고도 사업이 된다 하는 겁니다. 좋은 제품을 싸게 파는 것이야말로 네트워크 마케팅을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이다 하는 것을 인식을 정확하게 시킨 거예요. 우리의 경쟁 대상은 할인 매장이나 TV 홈쇼핑이나 인터넷 쇼핑몰 이런 전혀 다른 유통 채널하고 경쟁을 해서 우리가 가격하고 품질에서 이기는 회사가 되겠다. 여러분, 할인 매장 가가지고 거기서 수당 주기 때문에 물건을 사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가면 생필품이 있고 그것이 내가 필요해서 품질과 가격이 어느 정도 만족을 하니까 거기 가서 계속해서 반복 구매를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네트워크 마케팅도 그렇게 될 수 있다. 그것을 보여주겠다. 이렇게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누구나 다 애터미의 제품은 싸고 좋다. 이렇게 사업을 안 하는 분들도 그 회사 제품 싸고 좋죠. 이렇게 얘기들을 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창업 10년 만에 이제 1조 매출을 달성한 그런 회사로서도 새로운 역사를 썼죠. 1조 넘어간 지 3년이 채 안 돼 가지고 2조 매출이 넘어가는 글로벌 회사. 그러면서 진정한 글로벌 회사로 자리매김을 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국내 매출보다도 해외 매출이 더 많아진 이제 이런 이제 회사가 됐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해외 매출은 지금도 굉장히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연간 40% 이상 고속 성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작년 코로나 팬데믹 사태로 모든 것이 멈춰버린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도 애터미는 5개 나라에 신규 진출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작년 캐치프레이즈가 바람이 불어도 가야만 된다 하는 것을 캐치프레이즈로 내걸었고, 그러면서 풍신연등, 바람이 빠를수록 거셀수록 솔개는 더 높이 나른다는 것을 우리는 주창을 해왔고 그것을 그대로 실현을 한 회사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애터미는 네트워크 마케팅의 역사를 새로 써온 것이 분명합니다. 2022년 우리가 새로 캐치프레이즈를 하나 발표를 했습니다.
일신우일신, 애터미의 나날은 새롭다. Renewed day by day. 우리는 new예요. 새롭게 역사를 창출을 했어요. 그런데 그 새로움에서 멈춰서는 것이 아니고 다시 새로워지는, 그것도 날마다 새로워지는. 그래서 어제의 애터미와 오늘의 애터미가 달라야 되고 오늘의 애터미와 내일의 애터미는 달라져야 된다. 물론 기본적인 원리 원칙, 절대 품질을 지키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은 변함없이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런 코로나 팬데믹 사태가 온다든가 했을 때 거기에 대처하는 것들은 새로운 그런 방법들을 찾아서 우리는 끊임없이 도전을 해 나가는 그런 회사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터미는 어떤 역경이 오더라도 그 역경에 굴하는 회사가 아니고 그 역경이 오면 올수록 더 그 역경을 타고 넘어서 디딤돌 삼아서 더 크게 발전하는 회사라는 것을 우리가 대내외적으로 이제 확신을 갖게 됐고 그것이 애터미 DNA가 되었다는 거. 이것이 저는 앞으로 애터미가 100년 갈 수 있는 기업이 되었다 하는 그런 확신을 갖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애터미가 이렇게 잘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거 어떤 거라고 생각해요? 예, 우리가 많이 외쳤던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 바로 애터미의 성장 동력이었고 이제 앞으로도 변할 수 없는 그 캐치프레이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애터미는 현재 기술로서는 누구도 이만큼 생산할 수 없다. 최고로 잘한다고 하면 우리만큼 할 수 있을 거다 하는 그런 확신이 드는 제품을 우리는 먼저 선정을 합니다. 그리고 그 제품을 누구도 우리가 팔 수 있는 가격에는 못 팔 거다. 우리를 따라오려고 하면은 이 뱁새가 황새 따라가듯이 가랭이가 찢어질 거다. 예, 이렇게 절대 가격을 선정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싸구려 갔다가 싸구려 파는 게 아니에요. 어디 갔더니 더 싼 게 있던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게 깝깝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칫솔 200원짜리도 있어요 그러더라고. 예, 저도 알아요. 200원짜리 있어요. 그건 이제 비상용으로 할 수 없이 그냥 잠깐 한번 쓰고 버리는 거, 이런 것 중에는 뭐 200원짜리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990원짜리 치고 계속해서 쓸 수 있는, 네, 그런 그 품질, 이거는 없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품질을 먼저 선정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가격에 팔겠다고 결정을 한 거예요. 우리 칫솔 할인 매장에서 그거 저 2,200원 팔던 거예요. 그런데 막 2 플러스 1, 3 플러스 1 이런 거 할인 행사 통상적으로 하니까 1,600원, 가장 싸게 팔 때가 1,600원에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제가 이거를 국민 칫솔로 만들어 봅시다. 그래서 이 1,000원 이하에 한번 팔아봅시다. 그래서 990원에 팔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때 그 사장님, 지금도 내가 안 잊어버려요. 아이고, 칫솔 그렇게 싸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를 1,000만 개씩 팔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부분이 또 한 번 헛웃음을 치면서 아이고, 칫솔이 많이 팔리는 것 같은데요, 한 모델 가지고 그렇게 판 예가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팔 수 있다고 얘기를 했고, 지금 애터미는 1년에 3천만 개가 넘게 칫솔을 팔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칫솔 가격 하나 낮추는 것도 무조건 가격 후려쳐 가지고 낮춘 것이 아니고 이 공정 개선을 다 한 거예요. 그리고 내가 디자인을 바꾸지 않겠다, 앞으로. 왜냐? 입이 안 바뀌는데 왜 칫솔 디자인을 자꾸 바꿔야 되느냐. 입이 바뀔 때까지는 내가 안 바뀌겠다. 그러니까 10년이고 20년이고 똑같은 모델을 계속 생산하면 되니까 풀 자동화를 해서 24시간 무인 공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봐라. 그렇게 하면은 원가 다운이 될까요, 안 될까요? 원가 다운이 됐죠. 그 다음에 원료 사오는 거, 이거를 이렇게 부대로 사오지 말고 톤백으로 해가지고 사와라. 그리고 현금을 미리 줄 테니까, 선급금으로 재료비를 줄 테니까 현금 들고 가서 사봐라. 그러면은 원료 가격 한 20%는 떨어지죠. 그랬더니 맞대요. 그렇게 해서 합리적으로 코스트 다운을 해가지고 이거를 맞춰놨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누구도 990원에 그 칫솔을 생산을 하거나 팔 수가 없는 절대 품질의 절대 가격의 제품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헤모힘도 마찬가지죠. 그게 원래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다른 회사에서 팔았었어요. 그런데 60호에 77만 원씩에 판 거예요. 그러면 돈을 막 어마어마하게 벌었어야 되는데 그때 공장은 적자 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콜마 B&H 가가지고 그때 제가 했던 얘기, 그때 한 달에 얼마 팔고 있었냐면 500박스 팔고 있었어요. 그러면은 한 로트 생산을 할 때 3,000세트씩 생산을 해요, 기본적으로. 그러면은 3,000세트를 한 번에 생산하면 몇 달 팔아야 되냐면은 6개월 동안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년에 공장 2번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77만 원 아니야 770만 원 받아도 이 공장 절대로 정상화 안 됩니다. 성공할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제시한 가격이 있었어요. 이거를 10분의 1 가격에 팝시다. 그 대신에 한 달에 10만 세트씩 팔겠다고. 이거를 77만 원에 한 달에 500박스씩 팔아가지고는 이 회사는 100% 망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10분의 1 가격에 팔면서 이걸 10만 세트씩 팔 수 있는 확률은 100% 아니죠. 당연히 아니죠. 그렇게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은 1%밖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지만은 100% 망하는 쪽으로 갈 겁니까? 1%라도 성공 가능성이 있는 쪽으로 갈 겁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분이 말을 알아듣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가격을 낮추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처음부터 다 낮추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30포짜리를 만들고 가격을 거기서 또 반의 반으로 줄이고 1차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대량 생산을 하면서 이 가격을 그대로 놔두고 60포까지 늘려가지고 지금 현재 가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10분의 1 가격으로 지금 떨어진 거죠. 예. 그래서 지금은 한 달에 20만 박스가 훨씬 넘어가는 그런 이제 그 숫자로 팔리고 있고, 국민 건강식품을 넘어서서 이제 전 세계, 전 인류의 건강식품으로 자리매김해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터미는 처음부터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을 추구해왔고 지금도 그걸 추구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해나갈 거다 하는 겁니다. 애터미에서 일을 하실 때요, 한 달에 5천만 원, 1억씩을 버는 그런 계획을 좀 세우시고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해요. 한 달에 5천만 원? 아이고, 나 500만 벌어도 난 소원이 없겠다. 그리고 500도 안 벌어봤는데 어떻게 한 달에 5천만 원을 버냐? 한 달에 1억을 번다고? 그게 가능이나 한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목표를 자꾸 줄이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돈을 잘 몰라서 그러는 것 같아요. 돈의 성격을 잘 아는 부자들은요, 돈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잘 얘기를 안 해주더라고. 왜냐하면은 부자들이 제일 겁내는 게 하나 있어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부자 되는 거를 부자들은 겁내요. 근데 착한 부자예요, 저는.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돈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여러분, 돈은요, 많이 버는 게 쉬울까요? 적게 버는 게 쉬울까요? 보통 사람들은요, 돈을 많이 버는 것이 훨씬 어렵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백화점 사장님, 동네에서 큰 슈퍼마켓 하는 동네 사장님, 구멍가게 하고 있는 할머니, 누가 제일 힘들게 돈 벌고 있을까요? 예, 구멍가게 하고 있는 할머니, 돈을 적게 버는 할머니가 제일 힘들게 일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달에 100만 원 버는 사람보다는 1000만 원 버는 사람이 훨씬 더 일을 쉽게 하고 있어요. 한 달에 1억씩 버는 사람들도 있어요. 한 달에 10억 버는 사람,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요, 돈을 크게 버는 사람들은요, 돈 버는 것처럼 쉬운 게 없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큰 돈을 벌어야 될까요? 적은 돈을 벌어야 될까요? 큰 돈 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정신 잘 차리세요. 예, 예, 예. 그런데 맞는 얘기예요, 이게. 돈은 도리어 많이 벌 생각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300에서 700번은 그런 자리들이 좋은 자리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 그러니까 거기는 경쟁이 치열해. 그런데 도리어 한 달에 5천만 원 벌고 1억 버는 그런 자리는요, 되게 사람들이 생각을 안 해. 그러니까 널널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목표는 크게 잡을수록 좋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그런 것이 가능한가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조그만한 이렇게 구멍가게를 하면서 막 1억을 벌겠다, 뭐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거기는 아무리 잘 돼봐야 뭐 얼마 딱 나올 거예요. 뭐 매출이라고 하는 것이. 식당도 예를 들면 좌석 20개다 그러면은 여기서 식사 때마다 풀로 다 안 치더라도 매출 얼마다 하는 것이 나오고 거기에 이익금이 얼마다 하는 것이 계산이 나오도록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애터미 사업은 국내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로 퍼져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5천도 되고 1억도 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목표를 높이 잡아야 돼요. 그런데 이제 대개는 아이고 나는 그만큼 안 벌어도 되고요, 막 200만 벌어도 좋고요, 500만 벌어도 좋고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좋아요. 1단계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종국에는 내가 5천 1억을 벌겠다는 생각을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이 애터미 사업이 어떤 사람한테는 아무것도 아닌 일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이래요. 내가 해본 일 중에서 제일 쉬운 일이 애터미 사업이었다. 이런 얘기 하는 분들 애터미 안에 제법 많이 있어요. 예. 김광열 임페리얼 마스터, 뭐 포크레인 기사도 해보고 뭣도 해보고 뭣도 해보고 막 해봤는데 애터미 사업이 제일 쉬웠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애터미 사업은 어떤 사람에게는 매우 쉽지만은 어떤 사람에게는 또 어려울 수도 있어요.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 어려워서 어려운 것이 아니고 자기한테 익숙하지가 않은 거예요. 한 번도 안 해본 일이야. 안 해본 것을 하려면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잠깐 해보면 극복이 돼버리는 거예요. 남한테 물건 사라고 얘기 안 해봤던 사람이 하려고 그러면은 그것도 아무것도 아닌데 입만 떼면 되는데, 애터미 제품 써보셨어요? 애터미라고 아세요? 뭐 애터미 제품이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으로요, 아주 좋은 제품인데 싸게 팔아요. 어차피 필요한 거니까 저한테 사서 쓰세요. 회원가입해서 사서 쓰면은 뭐 돈 벌 수도 있어요. 이 얘기하는 거 1분 2분짜리 외워가지고라도 할 수 있거든요. 이게 어려워요? 이것만 잘하면 5천만 원 벌고 1억을 벌 수가 있다는데 매달, 이게 어렵냐고요. 어렵지 않은데 익숙하지 않으면은 힘들 수가 있어요.
보통 세일즈를 하면은 다 어렵다고 얘기를 해요. 네. 그런데 제가 세일즈가 도가 트이는 날이 있었어요. 어느 날 저도 초보자 시절이 있었거든요. 사업자 시절에 저는 하루에 10명을 만나가지고 제품 설명을 하던 수당체계 설명을 하던 사업 비전을 설명을 하던 하루에 무조건 10명을 한테 설명을 한다. 그 다음에 1분에 120보, 보폭 75cm 씩씩하게 걸어 다닌다. 그러면서 정말, 왜냐하면 천천히 이렇게 걸어 다니면은요 사람이 힘이 빠져가지고 안 돼. 그래서 저는 이제 제 나름대로 행동 지침도 정하고 반드시 10사람한테 설명을 하지 않으면 집에 가서 잠을 자지 않겠다, 이렇게 정하고 움직였던 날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니 밤 11시가 넘었는데 12시가 다 돼가는데 9명밖에 못했어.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할 수 없다. 밖에서 자는 수밖에 없다. 나하고의 약속을 지켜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고민하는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그 친구는 성질이 까칠해. 그래서 얘기를 할까 말까 하다가 일단 얘기는 해야 되는데 아이고 그러면 하나 많아야 하면서 맨날 제껴놨던 친구인데 갈 데가 없으니까 밤 11시에 누구한테 전화를 하냐고요. 그래도 성질은 까칠해도 친하니까 밤 11시에라도 전화는 할 수 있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아파트에 가가지고 자냐? 하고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안 잔다. 그래서 야, 니네 아파트 저 어린이 놀이터 그네에 나 앉아 있어. 그랬더니 뭔 일인데? 그래서 나와봐. 그래갖고 나왔어. 얘기도 꺼내지도 못하고 한 30분을 이런저런 얘기만 하고 있는데, 야 근데 너 왜 불렀어 밤에? 이러는 거예요. 그 사실은 내가 이런 다단계 사업을 시작을 했다. 근데 오늘 내가 너한테 얘기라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내가 왔어. 그랬더니 야, 너 정말 그거 시작했어? 야, 네가 어떻게 그걸 결단을 했냐? 앞으로 그거 굉장히 전망했어. 내가 책에서도 봤고 그러는데 야, 잘했네. 어? 근데 제품이 뭐야? 그래갖고 이제 제품 가방에 들어있던 거 주섬주섬 하나 꺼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면서 니네 와이프한테 한번 써보라고 그래. 그랬더니 야, 내일 돈 줄게. 그래가지고 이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내가 깨달은 게 있어. 야, 하고 안 하고는 다 지 맘이구나. 내가 어떤 놈은 될 거라고 생각해갖고 막 가서 얘기했더니 안 된 놈 있고, 어떤 사람은 절대로 안 될 거라고 생각했더니 되는 사람이 있더라 이거야. 그래서 그때 내가 도가 딱 트였어요. 뭐냐면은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내가 고민할 게 없다. 하고 안 하고는 다 지 맘이다. 그래서 그걸 지맘의 법칙이라고 그래요. 다 같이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지맘의 법칙.
예, 제가 지맘의 법칙을 딱 깨닫고는 그 다음부터는 내가 이 얘기를 하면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할 것인지는 생각을 안 하기로 했어. 그건 다 지 맘이야. 그런데 얘기하고 안 하고는 누구 맘이에요? 그거는 내 맘이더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지맘의 법칙대로 사업을 하시면은 누구나 다 성공을 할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힘든 것을 아무것도 아닌 거지만 힘든 사람에게는 힘들 수 있으니까 그거를 극복하려고 하면은 목표가 커야 돼요. 그러니까 200만 원 벌라고 내가 이렇게 막 살 떨리는 이걸 해야 되나 막 이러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한 달에 5천만 원을 벌고 1억을 벌고 우리 가문이 일어나고 내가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을 다 도와줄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될 수 있다. 존경받는 사람이 될 수 있다. 동창회 가면은 감히 내 앞에서 지갑 여는, 지갑 빼는 사람이 없는, 제가 동창회 가면 그래요. 예. 누가 이렇게 돈 내면 야, 한길이 있잖아. 새끼야, 네가 뭔데 돈 내려고 그래 막 이러면서 감히 지갑을 못 뽑나? 이제 친구들 만나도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위치가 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 가족들, 친구들, 또 친척들, 안타까운 사람들에게 아프고 뭐하고 할 때, 어려운 유난에 처했을 때 좀 도와주고 싶은데 그냥 마음만 짠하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그냥 가서 좀 도와줄 수 있는, 응? 아이, 조카들 결혼한다고 그러면 3천만 원도 주고, 아니 한 달 수당이 1억씩 되면 조카 결혼할 때 3천 줘야 돼요, 안 줘야 돼요? 1억도 줘야지. 1억도 한 달 수당인데 그거 못 주냐고. 어? 그랬을 때 집안에서 위치가 어떻게 되겠냐고요. 우와, 우리 고모, 우리 이모 그냥 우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응? 그래서 집안의 기둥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갈 수가 있고, 더구나 여러분 개인적으로 왔을 때도 노후가 캄캄한데 노후가 탄탄해지고, 그리고 자식들한테 존경받고 손자 때까지도 우리 할머니, 우리 할아버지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생각하면은 내가 이거 누구한테 가가지고 얘기 좀 하고 거절 좀 당하고 하는 거, 이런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야, 내가 이거 한 달에 5천만 원 1억을 벌 수만 있다고 하면은 나는 정말 미쳐버리겠다. 이거 하다가 죽어도 좋아. 하는 생각이 들 만한 그런 목표를 세워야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다 극복해낼 수가 있는 거예요. 먼저는 여러분들이 회사를 점검할 때 맨 먼저 해야 될 것은, 여러분들이 한번 이 물건을 사서 쓰면은 계속해서 사서 쓸 것인가 안 쓸 것인가를 결정을 이제 점검을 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물건을 사서 써보세요.
써보고 전에 내가 뭐 사서 쓰던 할인 매장이나 인터넷 쇼핑몰에서 사서 쓰던 것보다 품질로 별로인 것 같고, 예를 들면 가격도 뭐 싼 것 같지가 않다. 그러면 애터미 사업 하지 마세요. 해도 안 돼요. 힘들어요. 그런데 야, 다른 데서 내가 사서 쓰던 것보다는 훨씬 싸고 좋네. 나는 수당 안 받는다고 그래도 사업 안 한다고 하더라도 애터미 제품은 계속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사업을 하시라 하는 겁니다. 앞으로 은퇴한 실버 세대들, 지금 그분들이 지금 다 어디 가고 있냐고요. 뒷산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산에 다니는 것도 지겨워. 예. 답답해. 어디 갈 데만 있으면은 가가지고 100만 원만 생긴다고 그래도 50만 원만 생긴다고 하더라도 나 일하고 싶다는 분들이 지금 부지기수로 많이 있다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우리가 일자리를 제공해 준다고 하면은 앞으로도 애터미는 국내 매출만도 수조 원이 더 올라갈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지금 2030 세대들 지금 좋은 일자리가 거의 없어지고 있는 거예요. 대기업들이 지금 정기 모집을 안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젊은이들이 일할 만한 일자리, 어떤 삶을 걸어볼 만한 일자리로서 애터미가 점점 점점 각광을 받게 될 거라 하는 겁니다. 지금 30대인데 자기 친구들은 한 달에 300 받고 일하고 있는데 자기는 한 달에 3천씩을 받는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지니까 지금 이게 이제 젊은 세대들에게도 뒤집어지는 일들이 생겨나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 시장은 엄청나게 더 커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지금 뭐 브라질 이제 오픈 준비하고 있고 독일도 오픈 준비하고 있고 유럽 엄청난 시장입니다. 그게 지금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 우리 애터미 제품이 품질 면에서 유럽에서도 안 밀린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한국의 화장품이요, 지금 유럽의 화장품이 안 밀립니다. 화장품 업계 최초로 세종대왕상 받은 거 아시죠? 예. 보통 장영실상까지는 받았었어요. 우리 제품도 전에 장영실상까지는 받았고, 지금 K-뷰티를 선도하고 있는 그런 회사들 이제 장영실상까지는 받았지만은 세종대왕상은 애터미 앱솔루트가 최초로 받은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K-뷰티가 전 세계 시장을 지금 덮을 거예요. 그 선도에 애터미가 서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를요, 여러분들이 잡고 이 물결을 타고 그냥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의 삶이 바뀌어버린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보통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 중에서 고소득이 가능한 비즈니스가 바로 애터미 비즈니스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애터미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알아보고 대충 알아보고 막 하지 말고, 막 3개월이든 막 유튜브 들어가 가지고 밤낮없이 보세요. 잠자지 말고. 그렇게 해가지고 좀, 야, 이건 정말 그렇게 알아보고 나서도 이건 할 일이 아니다 싶으면 때려치우고, 대충 알아보고 대충 시작했다가 대충 끝내지 말고, 확실하게 알아보고 확실하게 공부하고, 그렇게 해서 한번 딱 이제 발을 들여놓으면은 뒤도 옆도 돌아보지 말고 5천 1억을 향해서 매진해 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